이천이십삼 학년도 영남대 의대 정시 지역인재전형에 합격하려면 어느 정도의 점수여야 가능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남대 의대는 이십삼 년도 정시 지역인재전형에서 열다섯 명 모집에 예순일곱 명이 지원하여 사 점 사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이십삼 년도 영남대 의대 지역인재전형 이과 누백은 영 점 육 퍼센트대 정도의 입결을 보여줍니다. 이천이십삼 학년도 영남대 의대 정시지역인재전형 합격 가능 점수를 보면 국어 선택 과목은 언어와 매체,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다고 하면 언매 원점수 구십오 점, 미적분 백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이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삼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참고로 이십삼 년도 언매 일 등급 컷은 원점수 기준 구십일 점, 미적분 팔십사 점, 생명과학 일 사십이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이 점입니다. 또 언매 원점수 구십일 점, 미적분 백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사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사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이번에는 언매 원점수 구십오 점, 미적분 구십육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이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삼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구십일 점, 미적분 구십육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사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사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구십오 점, 미적분 구십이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삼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삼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구십일 점, 미적분 구십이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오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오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한편 영어 이 등급일 경우 영향이 큰 편이라서 다른 과목에서 점수가 높아야 합니다. 계속해서 언매 원점수 구십오 점, 미적분 팔십팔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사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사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구십이 점, 미적분 팔십팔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팔 점, 지구과학 일 사십팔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구십팔 점, 미적분 팔십사 점, 영어 일 등급, 생명과학 일 사십육 점, 지구과학 일 사십칠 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반면 미적분 팔십 점이면 백분위 반영대학이라 백분위가 낮아 불합격 점수입니다. 국어와 수학은 선택 과목에 따라서 원점수가 일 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이천이십삼 학년도 영남대 의대 정시지역인재전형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를 받아야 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